팍스뉴스에서 마이클 린델 대표가 내려고 지금 추진하고 있는 주최하는 사이버 심포지움 광고를 거부했다라는 소식이 지난주에 나왔는데요. 이 팍스뉴스가 이렇게 광고를 거부한 것에 대해서 많은 언론인들이 사실 왜 이러느냐 이해할 수 없다라는 반응을 지금 내놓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사이버 심포지움이라는 그 행사 자체에도 뭐 어떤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것인지는 모르겠으나 그것은 둘째치고로 그거를 차치하고라도 지금 일단 마이클 린델 대표가 그동안 팍스뉴스에다가 내놓았던 광고비 자체가 보통 수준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작년에만 5천만 달러를 광고비를 썼고요. 올해도 벌써 이미 상반기에만 1,900만 달러의 광고비를 이미 쓴 상태입니다. 그런 대형 광고주임에도 불구하고 과감하게 사이버 심포지움 광고는 안 하겠다, 이렇게 거부한 것인데 이것을 과연 어떻게 이해해야 하느냐 하는지의 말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사이버 심포지움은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 8월 10일부터 12일까지 72시간 생방송으로 진행을 할 것이다. 일반인들은 참석하지 못하고 현직 의원이거나 사이버 전문가들만 참석할 수 있다. 그리고 언론들은 참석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고요. 그곳에서 이 지난 2020년 대선에서 벌어졌던 본격적인 문제들을 까발리겠다라고 이야기한 것입니다. 여기에 가장 큰 타겟이 되고 있는 것이 바로 도미니언 투표 시스템스입니다. 이 도미니언 보팅 시스템스가 메인 타겟이 됐기 때문에 팍스뉴스에서 꼬리를 내린 것이다 라고 이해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사실 그것이 정말 큰 이유가 됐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도미니언 사에서 팍스뉴스를 상대로 해서 거의 13억 달러의 큰 손해배상 청구를 했었기 때문에 그런 소송전에 다시 휘말리고 싶지 않은 그런 마음이 있는 것이겠죠. 일단 소송전에 휘말리게 되면은 변호사 비용이 지출이 돼야 되기, 소송에서 이기건 지건 상관없이 일단은 변호사 비용을 지출을 해야 되고 법적 방어를 해야 되는 상황이 전개가 되기 때문에 뭐 언론사 입장에서는 기분 좋은 일은 아닌 것은 사실이겠습니다만은, 하지만은 명색이 이 보수 언론의 가장 선두주자, 대표주자라고 이야기하는 팍스뉴스가 이렇게 비겁한 모습을 보였다라는 점에 대해서는 비판의 여지가 상당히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마이클 린델은 팍스뉴스의 결정에 대해서 굉장히 화가 났고요. 그래서 결국은 본인이 내고 있던 모든 마이필로우 광고를 전부 다 팍스뉴스에서 빼냈다. 이 지금 사이버 심포지움에 대한 광고는 뉴스맥스로 넘어가서 뉴스맥스에서 지금 광고가 나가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린델의 사이버 심포지움이 제대로 잘 전개가 될지 성공적으로 진행이 될지는 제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이 심포지움을 통해서 2020년 대선에서 벌어졌던 여러 가지 갖가지 의혹들, 그러니까 특별히 도미니언 투표기계를 서버를 중심으로 해서 벌어지고 있는 여러 가지 의혹들 있지 않습니까? 전 세계에서 그 서버에 접속을 해서 조작을 했다, 거기에 무슨 문제들을 남겼다, 혹은 서버를 조작을 해서 선거 결과를 바꾸었다, 이런 여러 가지 의혹들을 과학적으로 체계적으로 지금 공개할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지금 린델 측에서 주장하고 있는 바에 따르면 지금 바이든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실제로 8천만 표를 얻은 것이 아니라 6,400만에서 6,800만 표 정도를 얻은 것으로 그렇게 지금 집계가 나오고, 트럼프 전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7,400만 표가 아니라 8천만 표를 얻었던 것으로 집계가 된다. 그러니까 지금 그동안 이 린델 대표를 중심으로 해서 지금 여러 사람들이 만든 자료들, 확보한 자료들을 모아서 집계한 결과가 그 정도 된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결론적으로는 그런데 어떻게 해서 그런 숫자가 나올 수 있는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공개하겠다라는 것이고, 만약에 그 숫자가 잘못됐다, 이것이 가짜다라는 것을 증명할 수 있으면 지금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500만 달러를 주겠다. 이게 만약에 가짜 데이터라든가 잘못된 데이터라는 것을 증명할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 500만 달러를 주겠다라고 현상금까지 지금 내걸어 놓은 그런 상태입니다. 전반적으로 이 사이버 심포지움의 가장 큰 그 타겟은, 목표는 지금 현재는 frankspeech.com을 알리는데 가장 큰 목표를 두고 있다. 사실은 이 광고만 놓고 이야기하면 광고 자체만 내용을 보면 거기에는 부정선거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한 내용이 없습니다. 그냥 8월 10일부터 12일까지 어디에서 행사가 열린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는 것이고요. 그리고 일반인들은 참석할 수 없지만 frankspeech.com을 통해서 72시간 생중계할 테니까 거기 와서 봐라. 이렇게 이제 본인의 웹사이트를 소개하는 내용으로 광고가 만들어져 있는 것이기 때문에 이 팍스가 이렇게까지 비겁하게 행동할 이유는 사실 없어 보이는데, 하여튼 상당히 좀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여준 것은 사실입니다. 이것에 대해서 뉴스맥스의 다이아몬드 앤 실크라는 아주 유명한 자매가 있는데요. 이 다이아몬드 앤 실크 이 자매가 팍스뉴스의 결정에 대해서 굉장히 강하게 비판하는 인터뷰를 했습니다. 리넷 다이아몬드 하드웨이죠. 하드웨이가 지난 주말에 방송에서 어떻게 이야기했냐면, 우선 왜 그들은 마이클 린델의 언론의 자유를 부정하고 팍스뉴스가 숨기려 하는 것은 도대체 뭐냐라고 이제 강하게 말을 했고요. 광고를 봤는데 나는 그 광고가 눈에 띄는 줄 알았는데 정치적이거나 과잉 정치 그런 내용들이 전혀 들어가 있지 않았다. 도대체 무엇이 문제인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만약 그의 광고를 끌어당긴다면 나는 이것이 팍스뉴스에 약간의 흠집을 낼 것이라고 생각한다. 그러니까 이 사태가 결국에는 팍스뉴스의 명성에 평판에 좀 영향을 주게 될 것이다. 이런 이야기를 한 것이죠. 로셸 실크 리차드슨은 만약 그들이 당신을 지지하지 않는다면 사람이나 개인이나 네트워크를 지원하는 것을 중단할 때가 됐다. 예. 만약에 이 마이클 린델을 지지하지 않는 방송사라고 한다면 우리도 그 방송사를 더 이상 지지할 필요가 없다. 뭐 이런 말까지 지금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까지 간 것입니다. 어떤 이유가 있었는지는 모르겠으나 하지만 방송사가 중심을 지킨다라고 이야기하는 부분과 그리고 진실을 밝혀서 알리려고 노력하는 언론사로서의 진실 추구 방향성, 뭐 진실 추구에 대한 의지 이런 것들이 이상하게 뒷꼬이거나 비틀려서는 안 되겠다라는 이야기는 저희가 꼭 하고 싶습니다.